日本はあれですね。意外と飛ばしてくるな。ありがとうさん。あれ？
어? 어라! <laughs> 여기도 이렇게 이제 그 멧돼지 잡는 도구를 집어넣어 가지고 코를 올가맵니다. 네. 네. 여기가 이 멧돼지들이 얼마나 또, 아휴, 하나 부러져 버렸네. 개를 데려왔는데 개가 흥분해 가지고 엄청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. 바로 걸렸네. 오늘은 바로 걸렸습니다. 저렇게 이제 묶어가지고. 새끼입니다. 뭐 작년에 <clears throat> 태어난 것 같은데 이제 뭐 2살 정도. 에야야야야. 피를 좀 받고 있어요. 돼지 콜레라가 막 발생해 가지고 그 피를 좀 받고.
これじゃ無理やな。もう決め手がないから。
예, 피를 좀 받아가지고 샘플을 채취해 가지고 성분 분석을 좀 한다 그러네요. 요즘 콜레라 때문에. 아이고.
お、結構もらいますね。あ、瓶一回で。あ、取れた。
あ、
すんの。
おれ。おいけ。おい。